반갑습니다. 산골짜기TV입니다. 제가 요즘 정치적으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 얘기를 잘 안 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워낙 많은 분들이 잘 하고 계시니까 저까지 덩달아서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태원 참사로 많은 분들이 참 슬픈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 그 중에서도 또 진실을 밝혀내고자 하는 그런 움직임들도 정상적으로 잘 가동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정상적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선동하려고 하는 분들이야 또 그렇게 해나가겠지만, 대응하고 대처하는 분들이 잘 하고 있어서 선동이 안 먹히고 있구나. 그들도 이제 당황하고 있고, 이러한 사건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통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자기들의 시대가 끝나가고 있음을, 자기들의 마지막이 다가왔음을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왜 선동이 안 먹히나 하는 것을 저도 이렇게 잠깐 한번 보면서 평소에 생각해 오던 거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미 너무 많은 선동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리고 그 결과를 봤지 않습니까? 그 선동은 그 당시에는 먹힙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재판도 하게 되고 이런 결과들이 쭉 나오는데, 그거는 1년, 2년 이렇게 그 후에 나오기 때문에 이미 정치라는 것은 아주 한순간에 무슨 이렇게 일으켜 가지고 여론을 만들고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내고 나서 재판은 한참 후에 있기 때문에 그런 허점을 이용해서 많이 선동을 해서 그들은 성공적으로 자기 뜻을 이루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몇 년이 지나서 우리는 그 결과들을 봤지 않습니까? 광우병이 가짜였구나. 사드 선동도 가짜였구나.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것도 태블릿 PC가 증거로 채택되지 않고 그것이 지금 최순실 씨 거라는 것도 아니라는 게 밝혀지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있기 때문에 아, 다 거짓말에 속았었네 하는 그 학습이 됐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제 선동에 믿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월호를 통해서도 우리가 그런 것에 속았을 때 어떤 결과를 맞이했는가 하는 것을 이미 보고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국민들이 선동에 쉽게 넘어가지 않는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 효과로 인해서 선동이 안 먹힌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또 하나는 이제 우파 채널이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보니까 적게는 한 10만 정도에서 많게는 거의 200만에 육박하는 그런 우파 채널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저도 이를 보면서도 와, 정말 많구나. 그래서 이런 다양한 채널들이 각각 자기 목소리를 내고 있고 다양한 각도에서 이런 것들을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KBS나 MBC보다 사실은 웬만한 우파 채널이 더 영향력이 큽니다. 구독자도 더 많고 이렇게 구독하는 횟수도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이렇게 시청하는 횟수 그런 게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안 먹힐 수밖에 없는 이제 어떤 건강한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죠? 환경이 형성됐다 해야 되나? 미디어 환경이 상당히 다양한 채널을 다양한 각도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건강한 환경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MBC, KBS 이런 공영방송의 공중파의 공신력이 추락했다. 예, 전에들 하는 얘기 이제 못 믿겠다. 이런 분위기가 팽배하죠. 그리고 그 시청률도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파 채널의 시청률이 훨씬 더 높은 그런 경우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송의 영향력이라는 것이 우파 방송의 영향력이 상당히 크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그 패널의 수준도 굉장히 높습니다. 전문적인 식견을 가지고 각각 자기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웬만큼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살펴본다면은 충분히 이런 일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다양한 시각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선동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저는 네 번째 정도로 생각하는 것이 문재인이 너무 잘못했기 때문이다. 문재인이 이제 우파가 볼 때는 문재인이 이제 그 경제나 나라를 다 말아먹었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지배적인데, 저는 문재인이 나라뿐만 아니라 좌파의 모든 역량도 다 말아먹었다. 그동안 좌파가 쌓아온 그런 그 뭐라 해야 되죠? 기초적인 역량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 문재인이 다 말아먹은 것이죠. 다 써먹은 것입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써먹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지켜냈죠. 그러나 이제 이재명이 그런 것을 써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도 먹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은 문재인 때문에 망한다. 왜냐하면 문재인이 모든 걸 다 써먹어 버렸기 때문에 이재명이 쓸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는 거죠. 남아있는 카드가 없으니까 어떻게 해도 안 통하는 그런 상황에 직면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보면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결코 순진한 분이 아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좀 순진했죠. 그래서 당한 면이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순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탄핵당했는지를 그 핵심에서 다 모든 시스템, 그 메커니즘을 다 본 사람 아닙니까? 어떤 식으로 이런 것이 작동되는지를 이미 다 경험했고 학습이 된, 그리고 그런 내용들을 바삭하게 다 꿰고 있는 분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대통령이 된 입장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그 자리가 또 사람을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그 입장에서 보면 국민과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저절로 일어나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도하고 그분을 위해서 서포트하고 있는데, 이런 일들이 복합적으로 되어서 그분의 지혜와 또 여러 가지 역량들이 잘 발휘되고 있다. 이번에 이제 이태원 참사에서도 이 사고에서도 나타난 그 지도력을 보면은 굉장히 잘 대처하고, 그렇게 뭐 문제 소지가 안 생길 정도로 잘 미리 미리 대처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많은 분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기를 구하는데, 이런 기도의 응답으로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은 분명히 칼로 일어선 자는 칼로 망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선동과 거짓으로 일어난 자는 그들 스스로의 선동과 거짓 때문에 망하는 것이죠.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것이다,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위해서 염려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나라가 올바로 세워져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라고 봅니다. 그럼 뭐 부정선거나 이런 건 언제 규명됩니까? 저는 때가 되면 이 부분도 규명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한껏 가장 큰 이슈가 그거기 때문에 그걸 언제 다룰 수 있느냐 하는 것은 국가적 역량이 그것을 다룰 수 있을 만한 그 정도의 어떤 시점에 이르렀을 때는 그것이 저절로 터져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될 때는 모든 것이 이제 바로잡아지겠죠. 물론 그렇게 바로잡아진다고 해서 이 나라가 하나님 뜻대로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교회가 깨어서 교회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올바른 길을 가야 되고, 주님 뜻대로 이 땅 가운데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늘 집중하는 부분은 그것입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실천하고자 하는 거기에 모든 초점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사실은 모든 국가 시스템과 경제 시스템이 돌아가는 목적입니다. 교회가 교회답도록 하기 위해서 국가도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그 중심에 크리스찬들이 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놓쳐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이 이 나라가 존재하게 하는 이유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망하지 않을 수 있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회개하는 의인 몇 명 때문에. 의인 10명만 있었으면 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 시스템 전체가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악인이 악을 행하고 악이 횡행하고 거짓이 난무하고 있어도 의로운 사람, 의인 10명이 있으면은 그 시스템 자체가 붕괴되지 않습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것이 바로 성경적인 관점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존재하고 또 이 나라가 앞으로도 계속 번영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교회가 교회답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가 되고 완성되는 그런 목적을 위해서 이 모든 그 만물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의 책임이 크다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하고 순종할 것인가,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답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세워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